이천이십오 년 육십 대 이상이 이 앱 안 쓰면 매일 돈과 건강을 잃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무슨 앱인지 짐작가시나요? 복잡한 주식 앱, 은행 앱? 아닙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걸으면서 돈을 벌고 누군가는 몰라서 혜택을 놓칩니다. 첫 번째 정답은 바로 만보기 앱입니다. 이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걸으면 건강을 챙기고 포인트가 쌓여 돈이 됩니다. 안 할 이유가 없죠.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진짜는 이겁니다. 두 번째 정답은 인공지능 비서 앱 챗지피티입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말로 물어보세요. 혈압 높은 날 아침 메뉴 추천해줘. 무릎 안 아프게 스쿼트 하는 법 알려줘. 최고의 건강 비서가 공짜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니어 복지 혜택 총정리, 지자체에서 하는 컴퓨터 무료 교육 신청 방법 등도 물어볼 수 있어요. 돈 되는 정보를 나만 모르면 손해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의 시니어는 정보가 곧 돈이고 건강입니다. 지금 당장 만보기 앱부터 설치하고 자녀에게 챗지피티 사용법을 물어보세요. 디지털 소외, 스스로 벗어나야 합니다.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